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성경의 말씀은 한 나병 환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참 믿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 믿는 이들은 정말 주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늘 강조하여 말씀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믿음을 가져야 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늘 믿음으로 살라고 말씀하셨고, 왜 믿음이 없느냐고 물으셨고, 또 내가 나를 믿느냐, 이 믿음을 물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늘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나의, 나의 어떤 생각이나 경험을 의지하는 그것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은 늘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의 말씀은 한 나병 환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예수 믿는 믿음이 얼마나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가져오는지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병이 어떤 병입니까? 오늘날 치료제가 개발돼서 예전보다는 덜 심각하게 생각하지만 이 고대 사회에 있어서 이 나병은 정말 이것처럼 무서운 병이 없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 당시에 내병, 나병에 걸린다는 것은 그냥 인간으로 살면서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 그냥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정말 너무나도 심각한 문제를 맞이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나병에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먼저 육신이 비참해집니다. 당시에는 나병의 진단도 어려웠을 뿐만 아니라 고칠 방법도 없었습니다. 내가 걸렸는지도 잘 알기 어려운 병이 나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요. 나병에 걸리면 삼 년 동안은 자신도 몰라, 모른대요. 그리고 삼 년이 지나면 자신은 알지만 남들이 알지 못하고, 또 삼 년이 지나면 그때부터 남들도 알게 되는 병이 나병이라고, 그렇게 알기 어려운, 진단이 어려운 병이 나병이라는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알아도 고칠 수 없는 병, 길이 없는 병. 이 증상이 겉으로 나기 시작하면 자기 육신이 허물어져 가는 것을 늘 느끼면서 비참하게 이렇게 그것을 경험하면서 참아낼 수밖에 없는 그런 병이 나병이었습니다. 또한 이 나병이 무서운 것은 사회적으로 철저히 버림받는 병이었기 때문이었죠. 일반적으로 병을 걸리면 사람들이 위로를 해주잖아요. 병문안을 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전염병이 어떻습니까? 전염병은 걸리는 순간부터 사람들에게 외면받고 배척당하게 되거든요. 이 나병은 특별히 육신이 다 무너지는 질병이었기 때문에 철저히 가족들로부터, 친구로부터, 공동체로부터 완전히 그 이렇게 그 단절이 되는, 쫓겨나게 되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뭐 마을에서 쫓겨난 것은 당연한 일이었고, 사람들이 오면 율법이 그렇게 돼 있었어요. 소리 질러서 내가 나병 환자라는 것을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게도 그렇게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이게 고립감을 느껴야 되는 것들이 병이 이 나병이었던 거죠. 우리가 이민사회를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민자들은 알잖아요. 단절되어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잖아요. 근데 이 나병에 걸린다는 것은 이민자들이 겪는 외로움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단절감을 겪는 그런 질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병이 가장 이 마음 아팠던 것은 이 당시의 사람들은 나병을 걸리면 하나님께 저주받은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무거운 죄를 지으면 나병에 걸린다고 생각했어요. 성경을 보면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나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이었던 게하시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문둥병에 이 나병에 걸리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나병에 걸리면 저 사람에게 무슨 죄가 있어서 하나님 저를 심판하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이 나병에 걸리게 되면 이 세 가지 삼중고를 겪어야 됐어요. 내 육신이 무너지는 아픔, 사람들로부터 고립되는 아픔, 그리고 되게 무슨 잘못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정죄하시고 심판하시는가 하는 것을 고통스럽게 받아들여야 하는 그런 이게 아픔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한, 한마디로 이 나병에 걸린다는 것은 사람이 거할 수 있는, 만나게 되는 가장 처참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처럼 가장 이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던, 그리고 인간의 힘으로는 풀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던 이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에 대한 소, 이 소망을 품게 되었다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품고 예수님께 나왔다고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온 성경 말씀을 보면 그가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 자신을 낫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청하는 그 모습이 나옵니다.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납작 엎드려서 아주 겸손한 모습으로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낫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간구했습니다. 사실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해서 그 믿음을 가지게 되는 일이 여러분 쉬운 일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다른 병도 아니고 이 병은 나병인 겁니다. 다른 병은 좀 나았다는 얘기를 들어도 이 병은 고친다는 것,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병이었어요. 이 저주받은 병이 나을 수 있다고 믿는 것보다 다른 병은 몰라도 이 병은 어려, 어려울 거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더 쉬운 병이었어요. 그리고 혹 이전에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신 사건이 있었다면 아마 믿음을 가지기가 좀 쉬웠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사역의 아주 초창기였어요.
그래서 이 이전에는 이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오기 전에는 나병을 치유받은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믿음 가지기 참 어려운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나병은 안 된다는 인간적인 모든 생각이나 경험을 다 넘어섰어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왔던 겁니다. 여러분, 내 생각이나 틀을 깬다는 것이 그렇게 쉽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고 하면 그래, 이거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고, 이전에 안 됐으면 앞으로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일이 훨씬 쉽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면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정말 믿음을 가졌어요. 예수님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 나병 환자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나타나는 것만도 정말 뭐라 그럴까, 이 욕 들어먹기 딱 좋은 일이었는데 그 사람들을 뚫고 예수님 만나는 건 더 어려웠겠죠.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가까이 나오는 거 반대하는 사람, 저주하는 사람, 욕하는 사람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어려움을 뚫고 예수님께 나옴으로 그 믿음을 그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나병 환자가 보여준 믿음이 가장 귀한, 아주 놀라웠던 것은 이, 이 사람이 자신의 운명을 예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나병 환자는 자신의 생명, 생, 자신의 생각이나 뜻을 구하지 않고 예수님께 자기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주님께서 원하시면 고치실 수 있나이다. 주님이 원하시는 일에 자신을 온전히 맡겼습니다. 사실 이렇게 몸이 아프게 되면 자기 자신을 많이 생각하게 되지 다른 사람 배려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마, 마음이 이렇게 몸이 힘들고 어려우면 생각이 날카로워지고 자기 자신을 먼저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조그만 일만 겪어도 막 섭섭해하고 막 화를 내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온 환자, 이 나병 환자는 정말 예수님 중심이었어요. 주님의 뜻에 자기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께 온전히 맡길 때 주님의 마음이 이렇게 울컥 움직이는, 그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원하시면이란 뜻은 내 뜻대로 아니라 예수님의 뜻이면, 예수님의 뜻이면 이 뜻입니다. 또 원하시면이란 말은 결과가 어떠하든 주님의 뜻에 따르겠다는 그런 마음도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병 환자는 예수님한테 내가 얼마나 아픈지 좀 알아달라고 호소하지도 않았고 예수님하고 거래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예수님 믿고 예수님께 온전히 맡겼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셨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그의 모습을 보시고 그를 마음 아파하셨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 마음 아파하셨다는 이 단어를 살펴보면 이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말하는 그런 단어예요. 예수님이 정말 마음 아파하셨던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움직여졌던지 예수님께서 그에게 손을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무도 만지려고 하지 않는 나병 환자를 예수님께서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이 말씀으로 그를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사람들에게 늘 배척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던 이 나병 환자의 아픔을 아신 예수님께서 그를 붙잡아 주신 거죠. 예수님의 사랑을 그렇게 보여주셨어요. 율법은 나병 환자 만지는 걸 엄하, 엄하게 금하고 있는데 가까이 가셔서 그를 만져주셨어요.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셔, 여겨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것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한 마음으로 나아가면 주님이 우리를 책망하시지만 우리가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주의 은혜를 구하면 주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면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들이 정말 해결할 수 없는 일도 주님이 긍휼히 여겨주시면 거기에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또 그런 것도 알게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 긍휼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나가고, 우리가 정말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막혀있는 문제도 풀어지고 정말 이 긍휼히 여기시는, 여겨, 여기는 이 마음 가운데 주의 은혜가 우리들의 가운데 이렇게 풍성해진다는 것, 그럼 우리도 그런 것들도 알게 됩니다. 긍휼히 여기면서 서로를 사랑하고 격려하고 돕고 기도하고 그 가운데 주의 능력이 풍성하게 나타나는 줄로, 그리고 우리가 풀지 못했던 문제들도 풀리게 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좀 기도하고 그 마음을 품고 좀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엎드려 간구하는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겨주셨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이 예수님의 사역이 초창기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또 그런 말씀도 하세요. 나가서 어디 가서 말하지 말라고 그런 말씀도 하세요. 그냥 제사장에게 가서 깨끗함을 받고 그 다음에 회복이 돼서 너희 가족에게 다시 돌아가라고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마도 예수님 그런 걱정하셨던 것 같아요. 이, 이 문둥병자도 고쳤다 이러면 환자들이 쏟아져 올 거를 걱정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주님이 정말 하셔야 될 일을 못 하잖아요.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해야 되는데 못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초창기에 예수님께서 이 얘기하지 마라 그러세요. 근데 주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요? 이 사람이 온 사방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을 증거했다고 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의 말씀은 우리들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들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주님을 믿고 의지하라고, 그리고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라고, 그리고 우리들의 인생을 주께 맡기고 주의 긍휼하심에 맡기고 살아가라고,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면 그 안에 은혜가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은, 긍휼하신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도 생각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랑이 부족하다는 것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그건 긍휼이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긍휼하심을 힘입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기도하고, 그 가운데 우리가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우리를 통해서 도와주신, 우리에게 도와주신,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오늘 말씀에 있는 세 가지 제목 놓고 좀 먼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주님, 우리가 주님 믿는 온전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지혜나 내 경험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들의 삶의 답이 되는 것을 고백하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두 번째, 우리 믿음을 방해하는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걸림돌을 좀 이기면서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마음이 상할 때에 낙심하지 않게 해달라고, 주님 더욱 의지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마지막으로 긍휼히 여겨주시는 주님을, 주님의, 주님을 믿고 살고 또 그 마음으로 우리 또 긍휼히 여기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렇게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의 귀한 은혜를 아버지 저희들에게 더 더하여 주시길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합니다. 저희들 긍휼히 여겨 주셔서 저희 기도를 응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 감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성령으로 늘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저희 교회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성령의 불을 주셔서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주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또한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 연합의 교우들의 가정을 주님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어려운 문제들 주께서 풀어주시고 기도의 제목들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께서 지켜주셔서 아버지, 아버지께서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또 저희들 마음 가운데 있는 기도의 제목 놓고 주께 기도할 때에 아버지 저희들의 마음을 살펴주시고 아버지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